오늘 영상에서는 AI 시대의 전력 관리로 테슬라 메가팩이 해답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와 테슬라가 애플 카플레이를 추가할 것이라는 루머가 또 재점화되었다는 소식, 그리고 가수 빌리 아일리시의 일론 머스크를 향한 역겨운 위선과 추가적으로 기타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메가팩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4일 데이터 센터를 위한 메가팩 AI 인프라 성장의 동력이라는 제목의 article을 발행했습니다. 내용의 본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AI 인프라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인해 전례 없는 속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최대 10기가와트 규모의 새로운 전력 수요가 발생하며 개별 사이트의 규모도 수십 메가와트에서 1기가와트를 초과하는 수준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데이터 센터 운영자들에게 여러 운영상의 도전을 안겨줍니다. 특히 AI 훈련 과정에서 발생하는 극심한 전력 변동, 전기 공급업체의 더 엄격한 안전성 요구사항, 상호 연결 과정에서의 장기적인 지연, 그리고 디젤 백업 발전기에 대한 강화되는 환경 규제가 주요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메가팩은 이러한 도전 과제를 비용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가팩은 데이터 센터 전체 자본 지출의 약 1%에 해당하는 투자로 2시간 지속 시스템을 통해 20년 수명을 보장하며 막대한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는 단순한 에너지 저장 장치가 아니라 데이터 센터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AI 훈련의 경우 수천 개의 GPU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최대 90%에 달하는 부하 변동이 초당 30회나 발생합니다. 이는 전기 전력망의 안전성을 위협하며 현장 발전기조차 견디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메가팩은 이러한 변동을 안정시키기 위해 수요가 감소할 때 충전하고 증가할 때 방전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를 통해 부하 변동성을 70% 이상 줄여서 전력 품질을 크게 향상시키며 유틸리티의 램프 속도와 안정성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전력망 전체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데이터 센터의 UPS 시스템은 전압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전원을 차단해 서버를 보호하지만 이 과정에서 대량의 전력이 갑자기 사라져 전체 전력망에 충격을 줍니다. 대표적인 예로 2024년 7월 워싱턴 DC 근처 도미니언 지역에서 60개의 데이터 센터가 동시에 1.5기가와트 규모의 부하를 떨어뜨려 동부 전력망이 연쇄 고장 직전까지 갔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메가팩은 이런 상황을 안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상호 연결 과정의 지연도 메가팩이 해결하는 핵심 영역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규모로 유틸리티 연결을 확보하는데 보통 7년 이상 소요되는데 메가팩은 현장 발전소 역할을 하며 이를 단축합니다. 태양광이나 천연가스와 결합된 4시간 시스템으로 전력망 요구를 충족하며 빠른 에너지화 교환을 지원합니다. 이는 운영자들이 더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업 전원 측면에서 메가팩은 디젤 발전기의 환경적 비용적 부담을 대체합니다. 사이트 규모가 커지면서 디젤 발전기의 대기 오염 허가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메가팩은 16시간 이상 백업을 제공하며 이미 비용 경쟁력이 있습니다. 20시간 백업 기준으로 디젤과 동등한 수준의 배출을 피하고 공기 허가 테스트 연료 교체 비용을 절감합니다. 결론적으로 메가팩은 안정화부터 저전압 내성, 상호 연결 가속화, 청정 백업까지 모든 요구를 하나의 통합 플랫폼으로 처리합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뒷받침하며 AI 시대의 에너지 인프라를 재정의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저 라릿 와드와는 흥미로운 읽을거리입니다. 특히 메가팩이 유틸리티 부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방식이 인상적입니다. 이는 전력망 운영자와 데이터 센터 운영자 모두에게 효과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장성이 입증되고 있기 때문에 메가팩의 성장이 분기마다 폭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애플 카플레이를 도입한다는 루머는 수차례 있어 왔으나 대부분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재점화되었습니다. 11월 13일 블룸버그는 테슬라가 애플의 카플레이 시스템을 차량에 지원하기 위한 개발을 진행 중이며 내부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애플 카플레이가 고객들로부터 가장 많이 요청받았던 기능 중 하나라고 하였는데, 실제 사용자 중엔 테슬라의 유저 경험에 만족하여 애플 카플레이의 필요성을 더 이상 안 느끼게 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렇게 단정짓는 이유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도입이 테슬라의 차량 판매 부진을 타개하기 위한 전략이며 몇 개월 내에 추가가 될 것으로 테슬라 내부에서 논의 중이라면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는 보도는 확정되지 않았다고 전합니다. 테슬라의 연례 행사인 홀리데이 업데이트와 맞물려 출시될 가능성이 제기되지만 지연이나 취소될 수 있다고도 합니다. 해당 루머에 대한 반응은 복합적입니다. 우선 도입할 필요가 없다는 주장으로 유저 더 오더 필은 카플레이 같은 기능들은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의 형편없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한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테슬라가 이것을 추가할지는 의심스럽지만 설령 추가하더라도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테슬라 인플루언서 소여 메리츠 또한 저는 이전 차의 카플레이가 그립지 않습니다. 오히려 테슬라 기본 시스템이 더 좋습니다. 라며 도입 필요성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유저 레리 빌은 테슬라는 아이폰만큼 좋거나 더 나은 차량 UI를 가진 유일한 자동차라고 느껴집니다. 우리는 두 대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테슬라에 카플레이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템파 아이반도 1년 전 테슬라를 구입할 때 카플레이가 없어서 걱정했지만 곧 테슬라 UI가 너무 좋고 초고속이라 필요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카플레이보다는 더 다양한 앱을 추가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도입을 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유저 아이도는 이게 사실이라면 새로운 테슬라를 사는데 진짜 트리거를 당길지도 모르겠네요. 제 BMW에는 카플레이가 있어서 그걸 포기할 수 없어서 테슬라로 못 넘어가고 있었거든요. 라고 하였고, 테슬라 인플루언서 파르자드는 애플 카플레이를 채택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FSD나 로보택시가 주류로 자리 잡게 되면 스마트폰과 연동하는 것이 자동차 내부 경험을 즉시 개인에게 맞춤화할 것이고 미국 인구의 절반이 아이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비안 코네리 888도 테슬라는 10년 전에 이 기능을 추가했어야 했습니다. 매우 늦은 대응입니다. 이것은 그냥 늦은 혁신 시도일 뿐입니다. 라며 반겼습니다. 중립적인 의견으로 유저 플립 존스는 전세계 자동차 구매자 38%가 카플레이를 필수 기능으로 여깁니다. 시장 확대 관점에서 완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대부분 테슬라 UI를 경험하면 카플레이 사용을 멈출 거라고 저는 베팅합니다. 라면서 카플레이가 시장 확대 측면에선 좋은 기능이지만 막상 테슬라를 타보면 이미 높은 UI 완성도로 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수 빌리 아일리시가 목요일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일론 머스크를 강하게 비난하며 일론 머스크의 거액의 재산이 세계 기아 종식이나 기타 위기 해결에서 쓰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아일리시는 유럽 페미니스트 단체 마이 보이스 마이 초이스의 게시물을 공유한 뒤 일론 머스크를 빌어먹을 비겁한 겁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머스크가 매년 400억 달러를 투자하면 2030년까지 세계 기아를 없앨 수 있다는 슬라이드 이미지를 공유했는데, 이는 UN 식량 계획의 추정치로 4,100만 명 이상의 기아 피해자를 돕기 위한 금액입니다. 또 다른 슬라이드에서는 멸종 위기종 구출에 수십억 달러를 쓸 수 있다고 제안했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파괴된 가자지구 재건에 700억 달러가 필요하다는 UN 통계를 인용한 내용도 올렸습니다. 빌리 아일리시는 요즘 정치인이 다 된 듯 부자들에게 일침하는 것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난 10월 29일 한 음악 행사에서 상을 받은 뒤 현장에 있던 억만장자들을 지목하며 감사하지만 여기 몇 명은 나보다 돈이 훨씬 많군요. 억만장자라면 왜 억만장자일까요? 뭐라 하는 건 아니지만 돈 좀 기부하세요, 친구들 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그 자리엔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가 있었고, 들리는 소문으로 그는 그 얘기를 듣고 꽤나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빌리 아일리시의 이런 일침 중독은 소셜미디어에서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런 행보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만 그녀가 위선적이라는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녀가 자산이 3억 달러 이상의 백만장자인데도 억만장자만 타겟으로 삼고, 그녀가 최근 기부를 했다는 것도 그녀의 투어 수익 중 극히 일부라는 점을 두고 네 돈이나 기부하지 왜 남한테 강요하느냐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상원의원 엘리자베스 워런은 아일리시의 이 행보를 두고 정곡을 찌르는 일침이라며 지지했는데, 이 엘리자베스 워런은 어떤 인물이냐면 평소에 기후변화 대응과 환경보호를 강력히 주장하면서도 본인은 프라이빗 제트기를 사용하던 사람입니다. 비슷한 사람끼리는 서로 끌리는 게 있나 봅니다. 빌리 아일리시, 엘리자베스 워런 같은 부류의 위선은 일론 머스크도 지긋지긋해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1년 10월 그의 자산의 2%만 갖고도 전 세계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CNN 보도에 그 돈으로 어떻게 세계 기아를 해결할 수 있는지 정확한 방법을 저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면 지금 당장 테슬라 주식을 일부 팔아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였으나 그 누구도 똑부러진 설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유저 아즈데아는 빌리 아일리시의 이 발언에 화성으로 가는 로켓을 만드는 일, 지구상의 모든 사람에게 저렴하고 안정적인 인터넷을 제공하는 일, 일상적인 집안일을 해주는 로봇을 만드는 일, 장애인들의 삶을 크게 개선시켜주는 신경 임플란트를 만드는 일이 빌리 아일리시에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건가요? 라고 되물었고 유저 패티 프리도 빌리 아일리시는 백만장자입니다. 왜 그녀의 음악을 무료로 배포하지 않나요? 왜 콘서트에서 돈을 받고 사람들을 부르나요? 무료로 하면 안 되나요? 왜 그녀의 돈을 기부하지 않나요? 그녀의 재산 중 얼마나 많은 부분을 인류를 돕는 데 사용했나요? 라면서 일침하였습니다. 어제 전 테슬라 FSD 수장인 안드레 카파시가 FSD 버전 13 체험 후 완벽하고 마법 같다며 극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해당 후기를 한 번 언급하고 또 한 번 더 언급했습니다. 머스크는 안드레가 버전 14를 체험하는 걸 기대하세요 라는 말로 버전 13도 감탄했는데 14는 더 좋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안드레 카파시는 또 자율주행에 관한 언급을 하였는데요. 자율주행에 대해 저는 터무니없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십 년 만에 야외의 물리적 공간과 생활 방식을 눈에 띄게 변화시킬 첫 번째 기술이 될 것입니다. 주차된 차량은 줄어들고 주차장 공간이 다른 목적으로 활용되며 운전자, 동승자, 차박 보행자 모두에게 훨씬 더 큰 안전을 제공합니다. 소음 공해가 줄고 인간을 위한 공간이 더 많이 확보됩니다. 인간이 운전을 하는 것에 신경을 쓰던 행위에서 벗어나 다른 활동을 하게 됩니다. 물리적 상품들이 더 저렴하고 빠른 배송이 가능해집니다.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진 않겠지만 세상은 분명 변해가고 있습니다. 라며 감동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한국 시간 기준 내일인 11월 15일 토요일 바론 컨퍼런스 2025에서 테슬라 낙관론 진영의 정신적 지주인 론 바론과 일론 머스크가 화상으로 토크쇼를 진행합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해 논의한다고 합니다. 시간대가 14일에서 15일로 넘어가는 새벽 3시이기 때문에 아침에 기상하시면 수많은 주요 발언 요약본이 X에서 정리되어 올라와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진행되겠지만 최근 주주총회에서 통과된 보상안에 관한 이야기, 앞으로 테슬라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 극복해야 하는 도전 과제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오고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미국에서 referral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미국만 한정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구매자 A가 B의 추천 코드를 사용해서 모델 3나 Y에서 FSD를 구매하면 구매자 A는 3개월 무료 기간 제공 또는 $500 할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추천 코드를 제공한 B는 $250 테슬라 크레딧 또는 $500를 받습니다. 또한 브랜드에 처음 접하는 사람들을 추천해 FSD demo drive를 그들이 완료할 때마다 테슬라 크레딧 $15가 지급되며 이 보상은 30회로 제한되어 총 $450까지 받을 수 있다 합니다. 사실 우리와는 관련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복잡한 내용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테슬라가 FSD 접근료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혜택을 확대하고 있구나 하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차종 FSD가 제공되니까 이렇게 다양한 구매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너무나 부럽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